안녕하세요. 닥터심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어, 코로나십구 백신 혹시 태아의 세포, 태아에서 유래된 세포를 이용해서 실험을 했거나 어, 생산을 했거나 이랬는가에 대한 팩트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그, 그 태아도 일단은 낙태된 태아 세포라는 얘기죠. 그래서 영어로는 fetal cell lines라고 하는데 이 로스앤젤레스 카운티에서 나온 코비드 나인틴 Vaccine and Fetal Cell Lines라는 이런 문건이 있습니다. 자, 이러한 얘기가 진짜 사실인지 아닌지 확실하게 어, 알아봐야겠죠. 그래서 제가 공식 문서를 들고 왔습니다. 자, 이게 진짜 사실이라고 한다면 우리가 어떤 종교적인 문제가 될 수가 있습니다. 낙태 반대하는 것 주로 캐톨릭 쪽에서 많이 반대를 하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 낙태된 세포는 어, 를 썼다. 어떤 실험을 썼다. 그럼 윤리적인 문제가 생길 수가 있죠. 그렇다면 예를 들어서 그, 그 특정 종교를 믿는 사람들은 자기 종교적인 신념 때문에 어, 백신을 맞지 않겠다. 이렇게 어, 생각을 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렇죠? 과연 사실인지 한번 그 부분도 좀 더 어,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자, 결론적으로 낙태된 세포의 낙태된 태아의 세포들이 이 코로나십구 몇몇 코로나십구 백신들의 생산, 개발 과정에 사용된 것은 사실이라고 합니다. 사실이랍니다. 그런데 모든 코로나십구 백신에 전부 다 사용된 것은 아닙니다. 일부 몇몇 종류예요. 거기에 사용이 됐다. 그리고 어떤 종류에는 개발 단계나 테스트 단계에만 사용됐고 어떤 종류에는 실제 생산 단계까지 사용이 됐다고 합니다. 백신마다 달라요. 자, 조금 더 자세히 들여다볼게요. 약간 충격적이죠, 여러분. 아, 그래도 되는가라는 생각이 좀 들죠. 아, 과학적인 뭐 어, 어떤 음, 목적을 위해서 그럴 수 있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 아, 이거는 절대로 어떤, 어떤 원죄와 관련이 있기 때문에 그럼 안 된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죠. 자, 그래서 구체적으로 어, 에이치 이 케이 이구삼, 허크 이구삼 cell, 이 세포는 천구백칠십삼 년도에 어떤 낙태에서 낙태된 태아의 세포에서 추출이 되었다고 합니다. 어, 그 당시에 뭐 자연유산이나 아니면은 뭐 의도적인 어떤 유산 이런 것에 의해서 어, 물론 이게 세포 실험을 위해서 유산을 일부러 시킨 건 아니고요. 뭐 본인들이 원해서 이렇게 된 유산된 태아의 세포에서 추출된 에이치 이 케이 이구삼이라는 세포가 있고요. 그 다음에 피이알씨 식스라는 세포가 있습니다. 이거, 이건 천구백팔십오 년도에 어떤 유산된 낙태된 그런, 어, 태아에서 유래된 세포라고 합니다. 자, 요런 것들을 사용한 백신은, 어, 사실 기술적으로 말하면 그 <laughs> 낙태된 태아 유래 세포를 사용해서 연구, 개발, 어, 제조를 했, 했다라고 봐야겠죠. 어, 그런데, 어, 요런 것들을 도대체 대-, 백신 회사에서 왜 사용을 하는가? 이 태아 세포들이요, 동물 세포랑 다르게 바이러스, 실제 우리 사스코브 투 바이러스가 훨씬 잘 자란다 그럽니다.
그리고 이 태아세포들은 훨씬 더 오래 살아남고요. 저온 보관에도 잘 살아남는다 그럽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실험하기가 편한 거죠. 좋죠. 그렇죠. 그리고 실제적인 사람 세포니까 더 확실한 결과를 얻을 수 있고요. 근데 여기서 강조, 이 문건에서 강조하는 거는 현존하는 모든 코로나십구 백신에는 어, 태아세포 자체가 포함된 것은 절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어, 백신 자체에, 백신 안에, 이 백신 안에 태아세포가 들어있진 않아요, 여러분. 그것은 결코 사실이 아닙니다. 네, 그거는 오해하시면 안 되고요. 다만 개발 단계에서 실험 목적으로 쓰였다. 그럼 어떤 백신들이 쓰였나? 여러분, 파이자, 모더나, 파이자, 모더나 같은 경우에는, 자, 파이자, 모더나, 우리 관심 있는 게 아스트라제네카, 그 다음에 또 얀센, 이런 걸 우리가 관심 있잖아요. 자, 그런 것들 위주로 먼저 살펴볼 텐데, 그렇다면 이 백신 제조 과정이 어떤지 살펴봐야 됩니다. 백신은 어떤 과정을 통해 만들어지는가? 우선 development라는 과정이 있습니다. Design and development. 그러니까 디자인에서 어떤 개발 단계입니다. 그러니까 말 그대로 개발, 이런저런 실험을 해봐서 개발하는 단계가 있고요. 그 단계에서 성공을 하면 그 다음에 production, 생산 단계가 있습니다. 생산 단계. 근데 이 생산할 때 또 바로 대중투여도 할 수 있지만 일단은 lab test. 아, 이게 진짜 괜찮은가? 이러고 생산을 끝내는 것 같다가 다시 한번 실험을 해볼 수 있습니다. lab test. 요 세 단계를 갖다가 이제 에, 백신이 실제로 사람들한테 접종되기 전에 이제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각각 단계별로 이, 어, 낙태세포들이 쓰인 경우도 있고 안 쓰인 경우도 있다 그래요. 자, 모더나, 파이자 같은 경우에는 자, 생산 단계, production, 생산 단계에는 사용되지 않았습니다. 단지 얘는 development, 연구 개발 단계에만 사용이 됐다고 그렇게 됩니다. 어, 낙태된 세포가. 그래서 이, 이 우리 그 캐, 캐톨릭, 음, 그 비숍들이라고 하죠. 주교들이 어떤 미국에 있는 주교들의 회의에서 이런 얘기가 나왔습니다. <laughs> 물론 그런 다른 여러 단체들도 이런 얘기가 나왔고, 파이자와 모더나는 생산 단계에서는 낙태된 태아세포를 사용하지 않았다. 하지만 테스트 단계에서는 사용을 했다. 아무튼 그래서 음, 이, 이런 그, 어, 뭐랄까 개발 테스트 단계에서만 사용이 되었고, 되었고 생산 단계에서는 사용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 그리고 그 낙태세포 자체가 천구백칠십 년대, 팔십 년대 지금부터 뭐 삼, 사십 년 전 굉장히 옛날, 옛날에 낙태된 세포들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very remote from the initial evil of, of the abortion. 그러니까 최초의 낙태라는 그런 원죄, 원죄로부터 매우 오랜 시간이 지났다. <laughs> 그렇기 때문에, 어, 그러면, 그리고 또 생산 단계는 사용되지 않았다. 자, 이러한, 이러한 이유로 인해서 윤리적으로 문제가 없다 식으로 얘기를 합니다. 파이자, 모더나, 카톨릭 주교들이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대요. 미국에서. <laughs> 어, 예, 그렇습니다. 저는 있는 그대로 읽어드리고 있습니다. 아, 네. 그게 여러분이 동의하건 동의하지 않건 그건 별개로. 자, 그래서, 어, 사람들은 이러한 임상적으로 이렇게 <laughs> 임상적으로 권유되는 이런 백신들, 파이자, 모더나 같은 거죠. 양심에 의거하여 <laughs> 맞을 수 있다. 네. 그래서 어떤 그 낙태와 연관, 낙태 행위와 어, 낙태 행위라는 것은 immoral, 그러니까 비도덕적이라는 건 인정해요. 카톨릭에서 비도덕적인 낙태 행위와 관련되지 않았다. 그러니까 백신을 맞는 행위 자체가 우리가 그 백신을 맞는 사람이 그 최초에 삼, 사십 년 전에 그 낙태 행위랑 연관은 없다. 음, 그 백신을 맞는 행위가 이렇게 거기에 대해서 양심의 가책을 느끼거나 그러지 말라. 이런 식으로 이제 카톨릭 주교들이 얘기하고 있습니다. 파이자 모더나 백신을 맞는 경우에요. 자, 요 얘기 제가 좀 이따 다시 하고요. 저는 일단 있는 그대로 말씀드릴게요. 문건에 있는 그대로. 이거는 정부 문건입니다. 로스, 로스앤젤레스 카운티에서 나온 정부 문건이에요. <laughs> 그 다음에 존슨앤존슨, 존슨앤존슨 얀센입니다. 여러분, 이게 바로 얀센 백신이에요. 얀센 백신은 어떤가? 얘는 개발 단계뿐만이 아니라 생산 단계에서도 fetal cell culture, 그러니까 태아 줄기세포주를 사용을 했다고 합니다. 예, 했어요. 얘는 조금 더 간 거죠. 그렇죠? 조금 더 관련이 있는 거죠. 그러면 이번에 카톨릭 교회가 어떻게 또 얘기를 하는가? 얘기를 해봤더니 역시 도덕적으로 acceptable, 받아들여질 수 있다라고 얘기해요. 도덕적인 문제가 없대요. 윤리적인 문제가 없답니다. 이런 이제 얀센 백신을 맞는 것이 이것도 주교회의에서 이제 얘기를 한 겁니다. 자, 이거는 이런 백신을 맞는 것은 우리의 사회의 공익을 위한 일종의 자선행위이다. <laughs> 공익을 위해서 맞는 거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거는 제 의견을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오해하지 마시고 주교들의 그런 의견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있는 그대로 읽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act of love of our neighbor, 우리 이웃을 사랑하는 행위다. 그 다음에 도덕적인 책임 중에 일부다. 공익을 위한 이 코로나십구 백신을 맞는 것이. 그리고 현재는 굉장히 위기 상황이다. 팬데믹이라는 얘기죠. 그 다음에 어, 어, lack of available alternative vaccines, 다른 이용할 수 있는 대안 백신이 없다. 미국 얘기입니다. 자, 그리고 또 이 얘기 또 나와요. 자, 그 최초의 유산 행위하고 그게 수십, 수십 년 전 얘기고 현재 백신을 만, 생산된 백신을 맞는 행위 자체는 굉장히 시간적으로 떨어져 있다. 리모트라는 얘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 그 최초의 그 낙태는 굉장히 옛날 얘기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옛날 얘기 지금 굳이 뭐 하지 말, 할 필요 없다 이런 이런 느낌이에요. 그렇죠? 음. 그래서 현재 시점에서 새로운 코로나십구 백신, 이 백신, 얀센이죠. 이건 얀센 얘기하는 겁니다. 존슨앤존 얀센을 현재 상황에서 맞는 것은 도덕적으로 정당화될 수 있다. 주교들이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여러분, 이거 제가 문건 올려드릴 거예요. 링크. 그런데 자, 자, 이게 참 그렇다고 합니다. 근데 여러분, 결국에는 이 논리를 여기까지만 우리가 정리를 하면은, 자, 수십 년 전에 낙태, 낙태 행위 자체는 카톨릭, 카톨릭 주교들도 비도덕적이라고 일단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낙태를 한 행위를 통해서 어쨌든 얻어진 태아 세포들을 이용을 해서 그 백신을 뭐 연구하거나 제조하는 행위 자체는 두 가지 행위 자체가 워낙 정, 워낙 시간적으로 수십 년 떨어져 있고 옛날 얘기고 낙태 행위가, 그 다음에 현재의 팬데믹 코로나 위기 상황이고, 그런 상황에서 이제 코로나십구 백신을 맞는 것 자체는 공익을 위한 행, 행위이기 때문에 도덕적으로 그 낙태된 세포를 이용해서 만들어진 백신을 만든, 맞는다, 접종받는다 하더라도 접종받는 사람들은 도덕적 양심의 가책을 느낄 필요 없다. 도덕적으로 정당화된다. 이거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저는 사실은 음, 이거를 카톨릭적 어, 교리와 어, 일단은 일단은 그러니까 밀, 일단은 이렇게 대조 비교해서 보면은 모순이 있습니다. 모순. 자, 뭐냐? 카톨릭 여러분 교리에는 원죄라는 게 있어요. 원죄. 여러분도 아시죠? 카톨릭은 개신교건 간에 원죄. 아담하고 이브가 사과, 선악과를 따먹어서, 아, 사과가 아니고 선악과를 따먹어서, 네, 선악과를 따먹어서 그때부터 원죄가 생겼다. 그래서 그럼으로 인해서 우리가 예수님이 재림, 내려오셔서 이제 본인을 희생을 해서 그 덕분에 우리는 원죄를 갖다가 일단 좀 이렇게 대신해서 고통을 받고 우리도 또 뭐 세례를 받고 이럼으로써 또 원죄를 사함을 받아야 된다. 이런 교리가 있거든요. 카톨릭 교리에. 그러니까 그것은 아담 이브 최초의 인류거든요. 최초 인류 지금 수만 년 전이잖아요. 수만 년인지 수십억 년인지 잘 모르잖아요. 우리가. 어쨌든 간에 적어도 수십 년 전은 아니, 수십 년 전보다는 훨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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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옛날 일이에요. 그 수만 년, 수, 수천, 어, 수, 대충 수만 년이라고 할게요. 수만 년 된 원죄를 우린 아직까지 죄가 있는 상태로 태어난다고 배우거든요. 그거를 어떤 식으로든지 갚아야 된다라고 배우거든요. 그쵸? 자, 그런데 수십 년 된 원죄는 상관이 없다라고 지금 가르치면은 이게 이상하지 않아요? 카톨릭 교리랑 모순이 일어납니다. 여기서부터. 그쵸 여러분? 아니요? 저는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이건 저의 그냥 의견이에요. 이거는 뭐 비숍, 주교들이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한다는데 어, 이거는 사실은 논란의 여지가 굉장히 있습니다. 이 논리 자체가 그래요. 논리 자체가 카톨릭 원래 교, 교리랑 일단 모순이 일어납니다. 원죄 사상이랑.
한 번이라도 카톨릭 교회에서는 죄가 발생을 하면은 그게 어떤 식으로든지 죄 사함을 받지 않는 한 그 죄는 계속 있다라고 가르치거든요. 그런데 그렇다면 우리가 이니셜 이블, 이 낙태된 최초의 천구백칠십삼 년도 팔십오 년도에 일어난 최초의 낙태에 대해서 카톨릭 교회에서, 교회에서 공식적으로 죄 사함을 했는가, 어, 그 세포주는 써도 된다라고 죄 사함을 했는가 한번 살펴볼게요. 그 다음 문단에 나옵니다. 자, 비숍이 다시 얘기합니다. 얀센 백신에 대해서 한 번 다시 얘기했대요. 이천이십일 년에 삼월, 삼월 이일 날 만일 누군가 equally safe and effective COVID nineteen vaccine, 동등하게 안전하고 유효한 코로나십구 백신을 선택을 할 수가 있다면은 어, 최초의 어, 낙태로 유래된 세포 어, 그런 라인하고 연관이 가능한 적은 백신을 선택해야만 한다. 도덕적으로 그렇습니다. should를 썼습니다. 그래서 누, 만약에 선택권이 있다면 자, 얀센, 존슨앤존슨 얀센보다는 화이자나 모더나를 선택을 하는 것이 좋다. should라는 단어를 썼습니다. 도덕적으로. 자, 그리고 또 우리는 계속해서 그 백신 제조 회사들한테 어, 낙태로, 낙태로부터 유래된 세포들의 사용을 중단하라고 요구를 해야 된다. 자, 이 뜻이 무엇입니까? 결국에는 아직까지 그 낙태된 세포를 천구백칠십 년대 팔십 낙태된 세포를 세, 어, 제조사들이 사용하는 것 자체에 대해서는 그 자체에 대해서는 이 카톨릭 교회 주교들도 도덕적이지 않다라고 또 생각을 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가능한 제조 단계에서까지 사용된 얀센, 어, 존슨 앤 존슨 백신보다는 화이자나 모더나를 쓰는 게 더 도덕적으로 낫다라고 이제 권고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 다음에 제조회사한테 쓰지 말라라고 계속 주장을 해야 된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거든요. 즉, 카톨릭에서 이제 윤리적으로 본다면 죄 사함이 이루어지지 않은 거예요. 그렇죠? 그걸 도덕적으로 인정을 해야 죄 사함이 된 거잖아요. 그렇죠? 죄 사함이 이루어지지 않은 상태예요. 자, 이게 그러니까 아까 제가 말씀드린 논리 모순이 계속 생기고 있는 것입니다. 만약에 비숍들이, 주교들이 이런 정상적인 논리를 편다면 이런 식입니다. 자, 백신을 도덕적으로 맞는 것이 도덕적으로, 그러니까 연구 단계, 생산 단계에서 사용한 그런, 그런 백신들이 도덕적으로 올, 괜찮다, 정당화된다라고 말씀을 하시려면 이 제조 회사들이 현재 연구 개발 단계에서, 음? 그 다음에 생산 단계에서 이 태아 유래 세포들을 사용하는 것이 도덕적으로 문제가 없다라고 얘기를 해야 맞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화이자, 모더나, 야, 아, 얀센 모두 동등하게 사용, 사용하는데 문제가 없다라고 어, equally 어, 얘기를 해줘야 되는 것입니다. 근데 거기에 대해 차별성을 둔다는 것은 말이 안 돼요. 논리 모순이 일어납니다. 자, 비숍들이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 우리 일반 신자들이 굉장히 헷갈리게 되는 거예요. 본인들이 앞뒤가 맞지 않는 말을 하면 되지가 않는 거예요. 뭘 하려면 확실하게 얘기를 해줘야죠. 그쵸? 응? 확실하게 이거는 처음부터 끝까지 전부 다 도덕적으로 옳다라고 얘기를 하던지, 예를 들어서 지금 팬데믹 상황이니까 fetal cell line 사용해서 만들고 생산하는 것 자체에 뭐 아무 문제 없다. 그 수십 년 된 얘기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주고 죄사함을 아예 제조회사한테 아예 면죄부를 줘버리던지, 아니면은 이거 자체는 어, 낙태된 세포는 절대로 쓰면 안 된다. 그러니까 니들은 낙태된 세포를 이용한 신자들이나 뭐 여러분들은 낙태된 세포를 이용해서 연구 개발된 그런 백신들은 절대로 맞지 마라. 그럼 비도덕적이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든지 둘 중에 하나를 결정을 해줘야 맞는 거잖아요. 그죠? 이거는 무슨 앞뒤가 맞지 않는 이 논리 모순, 본인들이 카톨릭의 원래 원죄 신앙 자체의 뿌리를 흔드는 이런 말을 하면 되겠습니까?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자, 그래서 아무튼 간에 어, 결론은 그렇습니다. 이 비숍들이 하는 얘기는, 주교들이 하는 얘기는 결국 맞으라는 얘기예요. 음, 코로나십구 백신을 맞아라. 예. <laughs> 그럽니다. 예, 그렇습니다. <laughs> 자, 뭐 아무튼 앞뒤 논리와 뭐든지 상관없이 맞으라 이런 <laughs> 얘기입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자, 제가 다시 강조하지만 여러분 오해하면 안 되는 것이 현재 현존하는 코로나십구 백신에 어, fetal cell line의 태아 줄기세포가, 태아 세포가 포함되어 있다는 얘기는 절대 아니에요. 그러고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다만 연구 단계, 연구 단계, 혹은 개발 단계, 생산 단계에서 태아, 어, 낙태된 태아 세포들을 사용한 백신들이 있다. 몇, 몇몇 백신들이 있다는 얘기예요. 자, 다음 시간에는 구체적으로 어떠한 백신들이, 어, 우리 백신 많잖아요. 지금 잠깐 몇 개 언급했지만 사용됐는지 좀 더 자세히 제가 말씀드리고, 어, 태아 줄기, 태아 세포를 사용하지 않고 만든 백신도 있는가? 요거 굉장히 궁금하죠, 여러분? 네, 굉장히 궁금하죠? 있습니다. 자, 있습니다. 있어요. 네, 그거 여러분 놀라실 거예요. <laughs> 네, 그거 다음 시간에 또 말씀드릴게요.